공부하다 졸리면 이 세 가지 방법 써보세요. 전국 1등 해본 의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혈당 롤러코스터 조심하기. 공부할 때 단 음식을 먹으면 집중력이 올라간다고 하지만 빵, 탄산음료, 과일 주스 같은 단순당이 많이 포함된 음식은 혈당을 급상승시켰다가 다시 급하강시키면서 졸음을 유발합니다. 견과류나 프로틴바 같은 간식을 찾아주세요. 두 번째, 의자에 앉는 자세입니다. 허리가 구부러지고 목도 구부러진 이런 자세로 앉아서 공부하지 마세요. 자세가 무너지면 뇌로 가는 산소량이 줄어듭니다. 특히 고개를 숙이고 꾸부정한 자세로 있으면 더욱더 졸려요. 허리를 곧게 펴고 목이 숙여지지 않기 위해서 독서대를 사용해서 눈높이에 책이 딱 보이도록 맞춰주세요. 세 번째, 30초 미니 운동을 중간중간 해주세요. 졸리면 30초를 움직이는데 자리에서 일어나서 조금 활동적으로 스트레칭을 해주거나 제자리 걷기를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뇌의 혈류 공급이 늘어나면서 졸음이 사라집니다. 이 세 가지 지켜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